아, 네, 너무 좋았어요. 아무래도 티비에서 보시던 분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좀 더 친근했고 소소한 부분들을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회사, 집, 회사, 집, 회사, 집 이렇게 반복된 일상이 지겨웠는데 밍글즈 하면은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새로운 문화도 접하고
다른 나라 문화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랑 낯설지만 맛있는 음식을 같이 만들어 본다는 게 절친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되게 의미 있고 되게 즐거웠어요.
세계 여러 음식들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거 경험할 수 있어서
음식 만드는 것도 재미있었고 만들면서 문화에 대해서 배워보는 것도 좋았고요.
이제 다른 나라 요리를 해볼 기회가 없잖아요. 이제 배워볼 기회도 없고, 근데 그거를 와서 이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
또 같이 적극적으로 그 나라만의 문화랑 역사 그리고 음식 문화까지 알려주는 게 밍글즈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
먹었던 음식인데 어떻게 만드는지는 사실 몰랐었거든요. 이렇게 만드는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언제든지 밍글즈 수업 이용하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도 못 가고 계셔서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밍글즈 통해서 여러 문화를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른 사람들이랑 모여서 얘기하는 거 좋아하면은 와서 해보면은 빠져들 것 같아요.
밍글즈에 오면 세계 여행하지 않아도 문화를 즐길 수 있고 친구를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 안 들어갈 뻔?
밍글즈로